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영어를 책임질 문섭쌤이에요. 오늘은 거꾸로 수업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우리가 이때까지 수업을 하면 어, 보통 교실에서 선생님이 어, 학생들에게 설명하는 수업이었죠. 물론 이런 수업도 좋았어요. 왜냐하면 이런 수업은 마, 많은 정보를 단시간에 쏙쏙 이해되기 쉽게 설명을 할 수 있고 시간의 효율성도 어, 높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수업의 단점은 만약에 영어가 재미없으면 어, 지루해지기 마련이죠. 어떤 학생들은 어, 나 저런 거 잘 모르는데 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학생들은 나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너무 쉽게 설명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그리고 이런 수업은 어, 이렇게 수업이 끝나면 우리가 숙제를 하죠. 집에 가서 이렇게 숙제를 합니다. 책을 펴고. 자, 그런데 어, 이러한 수업 방식을 거꾸로 뒤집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집에서, 우리는 학교겠죠. 학교 컴퓨터실에서 어, 동영상을 먼저 시청합니다. 동영상을 선생님이 직접 제작한 동영상을 시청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시청할 때 만약에 모르는 게 있으면 어, 일시정지를 하고 되감기를 할 수도 있고 혹은 너무 잘 알고 있으면 그냥 넘어가도 되죠. 그리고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적을 수도 있고 혹은 어, 인터넷을 통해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컴퓨터실에서 이렇게 동영상 시청을 하고 난 후에 교실에 옵니다. 교실. 교실에서 어, 삼, 삼, 오 이렇게 모인 어, 곳에서 자기가 알아온 정보를 가지고 함께 토의하는 겁니다. 선생님이 이때는 학습지를 줍니다. 그러면 그 학습지에 어, 본인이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풀면 됩니다. 풀 때 모르는 게 있으면 친구에게나 선생님에게 질문할 수도 있고 혹은 어, 그것을 그리고 질문을 할 때 더욱더 오래 기억에 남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어, 치, 친구가 옆 친구가 어, 설명을 해줄 때 그것이 어, 선생님이 설명해 줄 때보다 훨씬 더 효율적, 효율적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친구가 설명해 주면 우리가 더 잘 듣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음, 거꾸로 수업을 하면 어, 개별 학습, 즉 너무 잘 아는 학생들은 어, 더 잘 알도록 더 어려운 것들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잘 모르는 학생들은 질문을 통해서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이러한 수업은 어, 토론 토의 형태의 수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어, 자기가 모르는 것을 더욱더 친구들을 통해서 알 수 있으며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의사소통 능력도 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수업을 잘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수업 전에 어, 동영상 시청을 꼭 해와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것처럼 잘 하고 있어요. 수업 전에 이렇게 동영상을 꼭 신, 어, 보고 와야 합니다. 동영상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십 분 이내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것이 왜 효율적인지, 여러분들에게 왜 이런 수업 방식이 좋은지 한 개의 그림으로 선생님이 설명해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잠시만요. 자, 여기 보이시죠? 네. 어, 이 그림을 보면, 자, 우리가 이때까지 들어, 어, 해왔던 수업은 듣기 수업. 자, 선생님이 들으면 그것을 우리가 듣습니다. 이때는 오 퍼센트밖에 어떤 어, 수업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읽을 땐 십 퍼센트, 그리고 어, 그 수업을 내가 선생님, 선생님으로부터 설명을 들으면 이십 퍼센트, 그리고 내가 직접 어떤 수업을 해보면 삼십 퍼센트가 어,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우리가 토의를 하거나 실제로 해보거나 말로 직접 어, 설명해보면 그것은 구십 퍼센트에 가깝게 어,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왜 이때까지 수업을 들어도 이해가 잘 안 됐는지 알겠죠? 이때까지는 우리가 수업만 들었지 어, 토의나 어, 실제로 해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수업 전에 이렇게 시청각 수업으로 듣고 이해하고 실제 수업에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토의, 실제로 해보기, 말로 설명하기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원합니다.